제가 정말로 우리 불우청소년 선도회에 들어간 지 십 년이 됐습니다. 우리 마산지회장으로 있다가 통합되면서 창원지회장을 맡아서 이 자리를 했는데, 정말로 제가 오늘 귀빈들을 안 부르고, 그리고 우리 매년 거대한 행사를 하다가 총재님한테 바라는 말들, 또 바라고 싶은 말들, 그리고 우리 선도회가 가야 될 길이 뭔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조촐하게 이런 자리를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단합대회라는 상징성 있는 문구를 넣으면서도 정말로 뭐 학교 다니다가 그만둔 또 학우들도 장학금 전달식도 겸해서 이렇게 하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총, 총재님한테 바라는 말씀들은 제가 서면으로 해서 보고를 드리고, 그 보고대로 좀 이루어진다면은 우리 훈장을 받은 단체 아닙니까? 이 단체에 대한 활성화라든가 상생의 길, 그리고 청소년 유해환경 방지라든가 아동 폭력 방지, 뭐 성폭력 방지 이런 부분들도 구체적으로 제가 총재님과 또 회장님께 보고를 드려서, 그리고 사실 이 자리에서 또 꼭 좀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창원지회장 임명된 지 십 년입니다. 정말로 조직은 한 자리에 너무 오래 머물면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임기를 정해서 좀 상생하는 길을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도 그래 그 자리를 내려놓고 싶었고 내려놓으려 합니다. 그리고 우리 총재님이야 또 회장님, 그리고 우리 주광주 경남지부장님 정말로 우리 선도에 이끌어 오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지만 또 다른 또, 또 다른 선택을 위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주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합니다. 이곳에서. 그리고 저도 뭐 작은 단체지만은 마산 제이씨 엔지오 단체장이지만 저희도 임기가 일 년입니다. 우리 선도에도 또 다른 열심히 하는 사람이 진짜 봉사를 위해서 또 그 자리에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고, 뭐 많은 말을 하고 싶지만은 서면으로 우리 총재님한테 보고 드리면 총재님이 정말 젊은 사람들 위주로 이 단체가 훈장을 받은 단체가 좀 슬기롭게 이렇게 상생해서 가기를 바랍니다.
이에 우리 사단법인 한국불우청소년선도회는 전국의 지회 지부와 함께 활발하게 활동하며 회원간의 깊은 신뢰와 예로서 서로를 위해 봉사하며 항상 남보다는 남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희생정신에 입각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금년에 더욱 지혜 지부를 강화하고 결속을 다짐하면서 조용한 움직임을 보이는 경북지회 지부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우리 지혜 지부들의 꾸준한 성장과 사역을 기대하는 바입니다. 본인 역시 한국불우청소년 선도회 총재로서 가계 사후 모습을 생산하고 여러분과 우리 사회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노력하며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는 언제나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대하는 회원 여러분, 참으로 대가 없이 남을 위하여 희생하며 봉사할 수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땀 흘린 곳에는 반드시 보람이라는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피땀 열매가 잘 맺어져서 좋은 결실을 볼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함께하는 동지애가 필요할 것입니다. 항상 이웃을 사랑하며 나보다는 남의 입장에 서서 생각하는 마음으로 주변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원으로 만족하기보다는 보람을 남길 수 있는 업적으로 우리 사단법인 한국불우청소년 선도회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초석이 되어봅시다. 항상 긍정적이면 단순한 마음으로 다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아울러 우리 사단법인 한국불우청소년 선도회가 지금부터 새롭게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힘을 합하여 결속해 주시기를 당부합니다.
와이비티엔 방송뉴스 경남 창원 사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 와이비티엔 티비 방송뉴스사 회장 배영수. 전달해 주십시오. 조기영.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불우청소년선도회 경남 창원 지부장으로, 아, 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한국불우청소년선도회 총재 배영수. 전달해 주십시오.
제가 매년 이 행사를 했는데 올해도 사실 우리 불우한 청소년 두 명 장학금을 주기 위한 게 첫째 취지였고, 둘째는 우리, 우리 조직에 대한 단합 대겸 우리 결속력을 다지기 위해서 오늘 모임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우리 사단법인 한국불우청소년선도회가 사실은 국가에서 훈장을 받은 단체인데 제 이제 한 지역의 지회장으로서 많이 안타까운 게 많았습니다.
어, 뭐 특히 우리 젊은 분들이 좀 많이 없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청소년 선도에 대해서 조금 한 삼십 년 가까이 봉사를 하다 보니까 좀 소홀하지 않았나. 그래서 제가 우리 지회장의 어, 젊은이의 선도주자로서 한번 서로 우리 정말로 청소년을 위한 봉사를 한번 하고 싶어서 앞으로 좀 진취적이고 음, 좀 활동적인 그런 분을 많이 초대해서 정말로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청소년을 위해서 한번 봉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NGTV.